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입이 되어 이렇게 지었습니다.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입이 되어. 우리가 인격적인 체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 하는 이런 말들을 가끔 사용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사람다우신 모습, 또 사람답게 느껴지는 것, 그런 것들을 뜻하는데요. 우리가 예배할 때에도 인격적인 예배가 될 수 있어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께 정말로 인격적으로 내가 사람을 존경하고 사람에게 공경을 표하는 그런 것처럼 정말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께 내가 나를 온전하게 드려서 예배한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삶, 우리 인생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몸 자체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구약에서 동물을 태워가지고 그 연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런 번제를 인간의 몸으로 드려야 되느냐? 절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체, 우리의 몸 자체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인격적인 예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몸을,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께 예배할 때 먼저 이 입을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방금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처음 시작하실 때에 성령에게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권위가 있으십니다. 그러나 본인이 얼마나 낮아졌는지, 인간과 같이 사람과 같이 나도 똑같이 시험을 당한다 하는 그런 낮아지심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마귀가 하는 시험 또한 인간에게 정말로 필요한 굉장한 유혹을 하는 시험을 합니다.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셨으니 우리의 인간과 똑같은 몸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배가 고프셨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가서 마귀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주문을 합니다. 저 돌멩이를 명하여 떡이 되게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그 사람이시지만 하나님이시기에 그 떡을 명하여 빵이 되어라 하면 빵이 됩니다. 물도 포도주로 만드시는 능력이 있으신 그런 예수님이십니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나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의 권면을 순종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귀를 대적하여 이기셨습니다. 마귀가 배고픈 틈을 타서 들어오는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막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록되었으되 하였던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말씀으로 그 시험을 이기시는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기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입이라는 단어를 오늘 저는 좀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본체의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은 물질이 아니신 영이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영이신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의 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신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이해하기 쉬우라고 하신 표현입니다. 우리가 가령 개미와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할 때 개미에게 네가 더듬이를 사용해서 한번 해봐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미에게 있는 더듬이를 개미에게 말할 때는 아, 개미야 더듬이를 한번 이렇게 더듬이로 하는 거야 라고 말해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입이 없으신 형체가 없으신 영이시지만 우리 인간에게 가지고 있는 이 입을 표현을 들어서 그 입에서 말씀이 나오고 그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으로 너희들이 먹고 살 수 있다, 또 살아야 한다 하고 쉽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입이라는 지체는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지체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입이라는 것이 혀, 입술 이런 비슷한 의미로도 같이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입이 하는 일 중에 중요한 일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을 함으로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잠언 18장 21절에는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려있다 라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사람의 입은 그렇게 누군가와 소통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도 하고 화나게 만들기도 하고 또 혹은 말로써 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을 점점 깎아가면서 누르면서 죽이기도 하는 그런 무서운 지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무서운 지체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겠느냐 하는 것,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배워서 압니다. 말을 잘 하면 되지요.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 한다면 사람을 살리는 말인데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몸과 영혼을 살립니다. 특히 영혼을 더욱 살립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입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살아야 되고 항상 우리의 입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심지어 미워하는 원수들에게까지라도 복음과 축복의 말씀이 전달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입을 사용하는 인격적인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 두어야 된다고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둔다고 해서 성경 말씀 있는 그대로를 사람들에게 막 해주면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정도로 우리의 훈련을 해서 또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순화시키는 일, 그 일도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하나님 말씀에 뭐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게 직접적으로 안 써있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사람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사람이 듣기에 나의 감정이, 그리고 하나님의 감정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진리가 내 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소한 일, 세세한 일이라 할 때에도 내가 이러이러하게 표현함으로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이 지금 내가 고마워하고 있고 또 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도록 하는 말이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을 헤아려 보고 고민하면서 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이 기분이 나쁠까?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영광이 가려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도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입술은, 또 입은 교제를 나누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당시 이 이스라엘 문화는 지금도 어떤 나라에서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만, 이 입을 맞춤으로 인해서 그렇게 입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하나의 인사, 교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지금 현대 한국 사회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입맞춤하면서 인사했다면 큰일 나죠. 그런 것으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입맞춤으로 인사하진 않으나 우리의 사용하는 입이 사람들과 즐거운 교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는 친절한 말 한마디도 그것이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라고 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그 말을 듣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의 인격을 보고 아, 역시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 또한 그게 복음이요 그것이 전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좋은 말들, 사람을 살리는 말들을 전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내 몸으로 사랑하고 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인격적인 예배, 그리고 오늘은 이 말로, 입술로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그런 삶의 제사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입을 너무 주체하지 못해서 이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고 이웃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성경에 한 우물에서 단 물과 달콤한 물과 쓴 물이 함께 나올 수 없다 그랬는데 우리의 입에는 악독이 가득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으로 값주고 사신 이 몸이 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지체로 쓰임 받으며 우리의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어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하실 때에 오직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만 우리가 그리할 수 있음을 믿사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오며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시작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